무대에 아주 뜨거운 열기를 더해주실 분이죠. 대한민국 국가대표 태권 전사에서 이제는 국가대표 태권 트롯 전사로 거듭나신 나태주 씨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태주입니다. 헤이! 박수 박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태주 날개 안녕. 하트 받으세요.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자, 오른손 들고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자, 이번에 왼손 들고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 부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제 눈앞에 계신 분이 한 1000여 분이 넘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옵니까? 다시 한번 나태주 외쳐주세요. 아직 잠에서 못 깼어요. 이제 깼어요. 이제 깼어요. 이제 깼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태권 트롯맨 나태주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첫 번째 인생열차라는 노래인데 제 노래예요. 미스터트롯 끝나고 처음 이제 트로트 앨범을 냈었는데 인생열차를 부르려고 올라왔는데 아이고 이게 큰일이 났네. 무슨 큰일인지 아세요?
미끄러워.
무대 바닥에 막 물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절 첫 번째 곡에서 바닥으로 내려갈 생각이 없었는데 중간에 간주 때 여러분들 그래도 심심하실까봐 잠깐 내려왔습니다. 괜찮으시죠? 어떻게 별일 없이 잘 지내셨죠? 아이고, 또 나태주 실물로 보고 또 놀라시는 분들도 많고, 왜냐면 저도 놀래요. 다 처음 봐가지고. <laughs> 아, 이렇게 함안에서 또 처녀 뱃사공 또 가요제, 참 우리 인생에서요 경쟁이란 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런 거 같지 않아요?
네.
뭐 오늘 나온 참가자들 분들 중 진짜 뭐 되게 다수 실력이 출중하신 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까 차에서 들어봤는데. 근데 사실 우리네 일상에서도 사실 경쟁이란 걸 계속 하잖아요. 왜냐면 또 여기 또 누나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뭐 큰 대형마트 가면 저쪽에서 세일한다고 막 달려가가지고 막 하나 집으려고 이런 것도 하나의 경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참 그런 거 보면은 진짜 경쟁이란 걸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기분 좋았던 거는 여러분들이 많은 참가자분들에게 힘이 되었을 거라는 생각에 큰 박수와 막 호응과 찬사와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저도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이지만 그런 호응과 뭔가 그런 에너지가 정말 또 노래에 더욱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우 너무 기분 좋네. 너무 기분 좋으니까 아유 발차기 하나 또 내려가서 보여드리고 와야지. 아,
왜 그래?
발차기 보고 싶으세요?
저기도 보고 싶으세요? <laughs> 그럼 시원하게 발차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너무너무 기분 좋네요. 네, 큰 아픔 없으시죠? 왜냐면 요즘에 또 일교차가 날씨가 굉장히 시원해졌어요. 그렇죠? 일교차가 굉장히 막 있는데 감기 안 걸리게끔 또 잘, 예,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나태주 무대에 올라왔을 때는 막 같이 신나게 막 주먹 지르기도 하고, 예, 발차기 차지 마세요. 앞자리 <laughs> 찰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예. 아무쪼록 이렇게 또 함안에 와서 여러분과 눈인사하니까 너무 좋네요. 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나태주와 눈인사 가겠습니다. 이쪽부터 눈인사 이렇게 쭉 갈 겁니다. 눈인사 갈 거예요. 준비하세요. 시작! 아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야, 아이고, 참 진짜 별걸 다 하죠. 예? 근데 이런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참 이런 것 때문에 행복을 느끼고 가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께 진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태준아에게 항상 자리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 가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정말 행복을 크게 느끼셨을 생각하면서 마지막 나무꾼 뿐이고 메들리로 여러분과 신나게 놀다 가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 아는 노래 나오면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무꾼 뿐이고 갑니다. Let's go! Hey, hey! 놀자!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유일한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가자! 나무꾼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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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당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고 좋다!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하트 준비하세요. 하트 하트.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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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와우. 우리 함안의 우리.